안녕하십니까. 유월 구일 오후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지수는 끝에 좀 올라오면서 마감이 됐죠. 어, 아침에는 이제 뭐 미국 증시도 안 좋고 하다 보니까 이제 하락으로 출발을 좀 했는데요. 그래도 이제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이라는 이제 특별한 이제 수급적 흐름이 있는 날이었던 만큼 어, 장중에 코스피 이백 기준으로 삼백사십오, 삼백사십칠 포인트 수급 공방이 좀 강하게 나타났습니다. 어, 그래서 코스피 기준으로 보면요, 이천육백삼십사, 그 다음에 이천육, 이천육백십오, 아, 이 사이에서, 어, 올라가냐 내려가냐 이런 흐름이 좀 강하게 나타났었고요. 이제 그 흐름이 본격적으로 나타난 게 두 시였습니다. 두 시에 잠깐 상승으로 전환했다가 이천육백십오를 하-, 잠깐 이탈했지만은 그래도 이후에 이천육백이십오로 회복하면서 행사가 삼백사십오로 마감을 좀 하게 되고요. 코스닥에 이제 덩달아서 같이 움직이다 보니, 어, 뭐 강보합 정도로 마감을 좀 했습니다. 어, 최근에 외국인이 선물을 좀 많이 사들이고 있었는데, 이 선물을 사들이는 것은 어, 차월물 사는 거죠. 그러니까 이번 달 거 많이 팔고 다다다음 달 거 구월 물량들 좀 사들이고 있는 건데, 어, 선물 물량을 사다 보면은 이제 우리나라에 대한 투자 금액이 정해, 정해져 있기 때문에 선물을 매수한 만큼 현물을 좀 파는 모양새입니다. 그래서 오늘도 보면은 외국인이 일조 가까이 이제 매도를 좀 했죠. 어, 그 물량은 또 기관이 좀 받아주면서 시장은 그래도 좀 괜찮지 않았나 생각을 좀 들고요. 그래서 더 올라갈 수 있었는데 아무래도 삼성전자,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어제 미국 증시에서 인텔이 안 좋았기 때문에 좀 올라가다 말지 않았나 이렇게 좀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. 어, 이제 내일은요, 차월물의 거래가 시작되는 날입니다. 현물 시장에서 변동성은 좀 감소할 것으로 보여지고요. 오히려 오늘 오후에 끌어올린 물량들 내일 아침에 조금 털어내려고 할 거예요. 이제 그런 매물출이 나올 텐데 반대로 외국인이 그거 물량 받아 가주는가가 제일 중요할 것 같고, 그리고 내일은 좀 많이 지루할 수 있습니다. 아, 제가 이렇게 지루하다 지루하다 말씀을 좀 드리면은 어, 이 예상이 틀려버리고 좀 움직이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지루할 것 같은 날은 확실하게 지루하다고 해버립니다. 음. 통계적으로 선물 옵션 만기 다음 날은 지루합니다. 아, 그런 날인데 어, 특히 내일 오후에는 소비자 물가지수까지 있어가지고요. 미국의 금리 인상 속도를 조절할 아주 중요한 지표죠. 이제 그 나오니까 아직은 주도주 없고 지루한 장세 이어지니까요. 뭐 당분간 여전히 개별주 위주의 접근이 가장 좋다, 이렇게 정리하고 짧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은 오늘까지 해서 유월 선물 옵션 만기 고생 많으셨고요. 저는 내일 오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